안녕하세요. 이번 문제는 이십구 번 문제입니다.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 등식을 만족시킬 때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인데요. 자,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다항식인데요. 에프엑스가 몇 차식인지를 모릅니다. 저기 적어보면 지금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데요. 몇 차 다항식인지 모르니까 n차 다항식이라고 합시다. 몇 차 다항식이를 모르는 거예요. 그러면 에프엑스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에프엑스는 n차 다항식이니까 엑스엔제곱부터 써야 되겠죠. 엑스엔제곱 플러스 a 그 다음 엑스엔 마이너스 일 뭐 쓰면은 비엑스엔 마이너스 이 뭐 이렇게 나가는 n차 다항식입니다. n차 다항식인데요. 이 지금 몇 차 다항식인지를 알아내는 게 우선 해야 될 일입니다. 여기 지금 에프이엑스가 나와 있으니까요. 에프이엑스를 구해보면 x자리에 이엑스를 대입하는 거잖아요. 이엑스의 n제곱 a x 대신에 이엑스의 n 마이너스 일 뭐 이렇게 나갈 텐데요. 자, 이걸 좀 정리해보면 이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이의 n제곱, 이의 n제곱, x의 n제곱 뭐 이렇게 나가겠다, 그죠? 지금 최고차항 n차, n차 항만 비교하면 돼요. n차 항 계수만 비교하면 되니까 뒤에 거는 선생님이 안 쓴 거예요. 자, 그 다음 에프엑스 플러스 일이 있는데요. 에프엑스 플러스 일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럼 여기 x자리에 x 플러스 일을 대입해야 되잖아요. x 플러스 일의 n제곱 그리고 a x 플러스 일의 n 마이너스 일 이렇게 쭉 될 텐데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? 못하겠다, 그죠? 그런데 x의 n제곱은 나오겠죠. 이렇게 xn제곱 그리고 그 다음은 뭐, 뭐가 되는지 모르겠어요. 최고차 항이 중요하다고 했어요. 지금 최고차항만 비교할 텐데 여기 지금 최고차항이 있는데요. 지금 좌변은 x 플러스 칠 에프이엑스잖아요. x 플러스 칠 에프이엑스 여기에다가 뭘 곱해야 돼요? x 플러스 칠을 곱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이것과 이걸 곱하면 뭐가 돼요? x의 n 플러스 일이 되겠죠. xn 플러스 일. xn제곱에다가 x를 곱하면 그러면 최고차항만 어떻게 되냐면요. 이엔 여기 이의 n제곱, 이의 n제곱, x의 n 플러스 일, 이의 n제곱, x의 n 플러스 일 플러스 뭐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어요. 최고차 항만 비교하는 거예요. 여기 지금 n 플러스 일 차가 나오는데요. 좌변을 전개하면요. 그 다음 우변은요. 팔 에프엑스, x, 에프엑스 플러스 일. 여기에다가 팔 엑스를 곱하는 거잖아요. 팔 엑스. 그럼 이것과 이걸 곱하면, 이것과 이걸 곱하면 우변은 어떻게 된다? 팔 엑스엔 플러스 일. 그리고 어떻게 되겠다, 그죠? 지금 최고차 항만 쓴 거예요. n 플러스 일 차. 좌변과 우변이 n 플러스 일 차가 되는데 그 계수, 최고차항만 비교를 할 겁니다. 좌변 우변이 같으니까요. 이의 n제곱과 팔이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. 팔은 이의 세제곱이잖아요. 그래서 n은 삼이 나옵니다. 즉 무슨 말이냐? 에프엑스가 삼 차 다항식이라는 이야기입니다. 에프엑스가 삼 차 다항식이라는 이야기고, 이 식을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풀 텐데 x 플러스 칠, 에프 이 엑스 그리고 팔 엑스, 에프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자, 여기 영을 한번 대입해 볼까요? 영을 대입하면 여기 영 대입하면 없어지죠. 영이 되죠. 영 대입하면 칠 에프 영이 되는데 이게 영입니다. 즉 에프 영이 영이에요. 에프 영이 영. 에프 영이 영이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? 어떤 다항식으로 나누었다? 에프엑스를 x로 나누었다라는 이야기죠. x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영이 되더라. 즉 x가 인수입니다. 에프엑스의. 그 다음 또 뭘 대입해 볼까요? 영 만드는 걸 대입해 보면 돼요. 어떻게 되면 영이 될까? 이것만 여러분들이 잘 고심하면 되는데요. 자, 에프 영이 있는데 영이 있으니까요. 여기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에프 영이 영이니까 여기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에프 영이 되죠. 그래서 마이너스 일 대입할 겁니다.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육, F 여기 마이너스 이가 되, 이가 되는데 여기는 어떻게 돼요? 일단 써볼까요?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요. 마이너스 팔 에프 영이 되죠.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. 그런데 에프 영이 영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영이에요. 즉 에프 마이너스 이가 영인데요. 에프 마이너스 이가 뭐예요? x 플러스 이로 나눴다라는 이야기잖아요. x 플러스 이로 나눴는데 영이더라. 나머지가 영이더라. 즉 x 플러스 이가 인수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것도 있나요? 마이너스 이. 마이너스 이가 나오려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가 나오죠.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일. 그래서 이제 또 마이너스 삼을 대입할 겁니다. 마이너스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사 에프 마이너스 육이 되는데 마이너스 삼을 대입했어요. 마이너스 이십사, 마이너스 이십사 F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F 마이너스 이가 되죠. F 마이너스 이. 그런데 F 마이너스 이가 또 영이라고 했어요. 즉 무슨 말이냐면 이게 영이니까 F 마이너스 육이 영입니다. F 마이너스 육이 영이라는 말은 X 플러스 육으로 나누었던, 나누었더니 그렇죠. 나누어 떨어진다. 즉 X 플러스 육이 인수입니다. 인수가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에프엑스는 삼 차니까 에프엑스는 이 일 차식 세 개가 곱해져 있겠죠. x, x 플러스 이, x 플러스 육 이렇게 구해집니다. 최고차항 계수는 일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일이죠. 이게 우리가 구하는 에프엑스가 되는 거고, 이것을 x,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여라. 즉 f 마이너스 일을 구하면 되잖아요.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오가 되니까 구하는 답은 오가 됩니다.